자, 이제 여자 고등학교 400m 결승입니다.
네. 400m 여고부 결승전. 총 8명의 선수가 결승전에서 맞붙겠습니다. 황채원 선수가 나와 있고요. 또 김다영, 이채원, 이마늘, 안나겸, 최은경, 이희수, 노한결 선수가 오늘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포항 이동고등학교의 안나겸 선수의 모습이고요. 5레인에 있네요.
안나겸 선수가 올해 시즌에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네. 네.
그러면서 지금 이 선수들 중에서 결승에 오른 선수 중에서 개인 기록이 최고 좋습니다.
네.
올해 시즌 기록도 하지만 본인의 최고 기록이거든요. 58초 53.
네.
네, 그리고 조금 아까 이만을 선수 보였죠.
예. 덕계고의 이마늘.
이만을 선수 58초 90.
예.
자, 황채원 선수 소개하시죠.
경명여고의 황채원 선수는 1레인에 있습니다. 자, 2레인 경기 모바일 과학고등학교의 김다영 선수 출전했고요. 3레인 구로고등학교의 이채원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4레인에서는 덕계고등학교의 이마늘 선수가 달리겠습니다. 자, 5레인에서 경기를 치르는 포항 이동고등학교 안나겸 선수. 6레인 덕계고등학교의 최은경 선수가 나왔습니다. 7레인 용인고등학교의 이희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마지막 8레인에서는 소래고등학교의 노한결 선수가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네, 7레인의 용인고등학교 이희수 선수는 원래 주종목이 800m인데, 자, 오늘 또 400m 결선에 지금 진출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 5레인의 포항 이동고등학교 안나겸 선수가 지난해 KBS 대회 때 보니까 기량이 예전보다 급성장했고요.
네. 네.
뛰는 걸 보았으는 장래성도 저는 굉장히 밝게 봤거든요.
네.
그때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안나겸 선수가 또 얼마나 더 발전이 됐는가 저는 기대가 많이 드는 선수고, 이만을 선수 4레인의 아무래도 라이벌이겠죠.
네. 예.
덕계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이만을 선수, 과연 오늘 어떻게 레이스할 것인가.
예. 자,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400m 여고부 결승전.
자, 안나겸 선수가 벌써 빨라졌어요.
네.
5레인에 있습니다. 자, 4레인의 이만을 선수하고 지금 거리 차이가 벌써 많이 나고 있죠.
네. 또 초반 스피드가 좋은 안나겸 선수인데 또 중요한 것은 페이스 조절 아니겠습니까?
오버페이스가 아니라면은 상당히 좋은 기록을 예상할 수 있는데, 자, 과연 이대로 마지막 100m까지 밀어줄 수 있을까요?
네. 예. 아, 과연 어떨지. 네. 네. 마지막 결과가 또 궁금합니다. 자, 곡선주로 빠른 스피드로 경기를 치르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역시 빠른 스피드로 계속해서 끌어가고 있는 400m 경기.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네, 구로고등학교의 이채원 선수가 선두입니다.
네, 이채원 선수가 지금 월등히 앞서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최은경 선수, 덕계고등학교,
최은경이 앞으로 치고 나오네요. 덕계고의 최은경. 아, 최은경이 2위로 올라서요.
구로고등학교 이채원 선수가 오늘 금메달을 차지하면서 끝이 났고요. 덕계고의 최윤경 선수가 막판 직선주로에서 2위로 올라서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이채원 선수는 춘계 중고대회 때 1학년부에서는 금메달을 땄지만은 그때 기록이 59초 69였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올해 랭킹 9위였는데 57초 63을 61을 뛰었잖아요.
네. 네.
아, 이채원 선수가 고등학교 1학년인데 이렇게 좋아졌네요.
네.
57초 62면은 올해 시즌의 랭킹 2위입니다.
네. 네.
9위에서 2위로 올라서는 이채원 선수입니다.
예.
그리고 최윤경 선수는 100m 선수 최윤경 선수잖아요.
네.
저는 미처 못 봤거든요.
네.
저 100m 선수 최윤경 선수가 100, 200은 뛰는 건 봤어도 400m를 최윤경 선수가 참가하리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자, 무슨 이유일까요?
네. 오늘 100m도 결승에 진출했었는데 100m 결승을 스킵하고 지금 400m에 나왔었거든요.
아, 그랬습니까?
네.
자, 최윤경 선수는 100m를 엄청 잘 뛰었잖아요.
네. 네.
그런데 200m도 좀 예전에 약했었는데 지난 종별대회 때는 200m를 금메달을 땄어요.
네. 네.
근데 400m에 도전하는 거 보니까 이 선수 근지구력 훈련을 많이 한 걸로 보이는데요.
네.
지구력 훈련을.
400m에서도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네.
덕계고의 최윤경 선수가 2위였고요.
자, 이채원 선수 오늘 또 새로운 면모를 봅니다.
네. 네.
올해 57초대를 들어간 선수는 단 3명뿐입니다.
네.
소래고등학교 이민경, 그리고 이채원, 그리고 전남체고의 송수아 3명뿐인데, 자, 얼굴 일그러져도 좋고요.
네. 네.
네, 잘했어요. 본인의 최고 기록을 무려 2초나 단축하는 이채경 선수였고요.
네.
그리고 저 한번 칭찬해 줄 사람이 최윤경 선수입니다.
네.
자, 지구력이 없다고 이렇게 늘 평가를 했는데 그게 400m까지 도전을 합니다.
네. 네.
나도 할 수 있다. 또 그동안 준비를 많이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그렇습니다.